자, 밤사이 뉴욕 증시는 또 S&P 500과 나스닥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요. 와, 지금 시총 1, 2, 3위 자리에 싸움이 장난이 아니에요. 거의 뭐 달리기로 따지면 그 같은 라인에서 조금 정말 1, 2초 차이로 왔다 갔다 했다라는 정도인데 지금 보니까 애플이 1위, 2위가 마이크로소프트, 3위가 엔비디아더라고요. 근데 그 뭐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 엔비디아가 뭐 급등하면 다시 1위로 올라올 수도 있고 애플이 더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살짝 뭐 어제도 강보합 정도로 많이 올라가지는 못했는데 과연 그 1, 2, 3위 자리에서 누가 더 빨리 스퍼트를 올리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밤에는 테슬라의 주주총회 관련한 결과 발표가 있고요. 뭐 어제도 애프터마켓에서 뭐 관련한 또 자료가 뭐 하나 공개되면서 들썩들썩 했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주주총회에서 통과를 하더라도 법원에서의 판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또 본사를 다른 지역, 그러니까 텍사스로 이전할지 여부도 함께 확인해 봐야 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경제지표 PPI 발표도 있었고요. 다양한 증시의 이야기는 월가 뉴스레터 YMZ 박종훈 팀장과 함께하고요. 이어지는 글로벌 인터뷰, 오늘 금요일이죠. 연세대학교 국제학대학원 이남우 교수와 함께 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일들, 또 특히 테슬라의 주주총회 관련한 이야기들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월가 뉴스레터 YMZ 박종훈 팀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종이에 뭘 이렇게 열심히 쓰는 거예요?
몇 가지 조금 전달 사항을 몇 가지 좀 적었습니다.
네. 아니, 보통 페이퍼, 그러니까 종이로 뭐 이렇게 안 썼는데 오늘 뭐 중요한 게 있나 봐요?
예, 예. 아니, 없어서 <laughs> 뉴스가 많이 없어요. 예, 생각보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좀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몇 가지 좀 적었습니다.
네. 네. 아니, 여기가 위에 공조가 있어가지고 종이를 들고 있으면, 예, 팔랑방.
맞아, 맞아. 이게 팔락팔락거려요. 예. 팔락팔락, 팔락막이죠.
팔랑방. 예, 팔랑팔랑거리는 우리 그래서 항상 출연자분들, 게스트분들이 그 이제 스크립트 같은 거를 앞에 뒀을 때, 예, 너무 좀 이게 죄송스러운데 저거 옮길 수가 없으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날라다녀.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예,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자, 오늘도 월가의 뉴스레터 준비해 주셨는데, 자, 오늘 주제부터 한번 먼저 확인을 해볼까요?
네, 가장 핫한 뉴스겠죠.
네.
자, 6월 14일 금요일이고요. 많은 분들께서 또 기다리셨던 테슬라의 주주총회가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목을 보시게 되면, 자, 우리가 승인해줬다.
네.
세계 최고의 회사를 만들어줘. 이렇게 여기다가 일론 머스크에다가 이렇게 X를 트윗을 보냈어요.
아, 태그해가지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답변을 냈습니다.
네.
여기다가 yes. 응, 알았어. 내가 세계 최고의 회사를 만들어줄게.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 이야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주주총회 때 급여 패키지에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승인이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그만큼 너를 믿는다.
승인이 떨어진 거예요?
예, 급여 패키지 통과됐잖아요.
오늘 밤이 주주총회 아니에요?
주주총회 다 이제 그게 다 끝나가지고 지금 압도적인 그걸로 이제 끝났잖아.
아, 그게 어제 밤 그 낮 사이에 전해진 거군요.
네, 예, 예. 네. 네, 예.
아, 현지 시각 13일이었군요.
그렇죠.
저는 왜 혼자서 13일을 아직 살고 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자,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이제 통과가 됐고요. 그리고 텍사스 이전에 관련된 것도 이제 승인이 통과가 됐다. 이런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론 머스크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향후 뭐 이제 테슬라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좀 있는 상황에서 그 뉴스를 제가 뒤에 가서 제가 또 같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핵심 헤드라인을 좀 보시게 되면 일단 뭐 물가 지표가 많이 잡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잡혀가고 있는 물가 지표 데이터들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6월 강세 섹터와 약세 섹터를 같이 뭐 중간에 한번 중간 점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강세장이 또 이어질 수 있다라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저 그 부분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 주주총회 일론 머스크의 급여 패키지가 승인됐다. 자, 이러한 이야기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주주총회 중이에요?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델라웨어에서 텍사스로 옮기는 것도 아직은 이제 마무리가 안 됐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그 말씀해 주셨던 그 보상 패키지, 급여 패키지안은 압도적인 수치로 지금 통과가 된 걸로 우리는 이제 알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옮기는 거. 그러니까 계속 지금 현지 시각으로 거의 몇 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시계가 없어가지고 제가 몇 시인지는 모르겠는데 진행되고 있는 그 실시간 데이터도 저희가 뉴스를 받는 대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럼 헤드라인부터 먼저 정리를 좀 해볼까요? 아, 했죠.
헤드라인 방금, 예, 네네.
헤드라인 정리했고요.
예, <laughs>
오늘, 아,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한 대 맞아야지.
예.
자, 지수 보겠습니다.
지금 사실 13일에 주주총회고, 이제 마무리가 될 때가 됐겠죠.
네. 네.
지금쯤. 예. 그래서 아마 뭐 지금 사실 그 급여 패키지 관련해서는 거의 뭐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압도적인 그런 흐름을 지금 보기 때문에 제가 뒤에 가서 이제 그 차트가 이제 나왔어요.
네. 네.
어느 정도 선 이상이 되면은 승인이 되는 그러한 이제 어떤 그 데드라인이라고 할까요?
네, 네.
뭐 하여튼 그런 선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같이 한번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보지 마시고 일단은 전달 제가 확인할게요.
많은 분들께서 이제 챗GPT니까 예, 예.
예, 지금 <laughs> 그렇죠. 얘기해 주시고 저희는 일단 준비한 거 말씀드리면서 실시간 뉴스 나오는 거 제가 한번 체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쭉쭉 가보죠. 지수부터.
네, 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쁜 날이잖아요.
일단 뭐 긍정적인 인플레이션 데이터 때문에 다우지수는 뭐 소폭 하락했습니다.
네.
0.17% 하락을 했지만 나스닥과 S&P 500은 다시 또 사상 최고치를 찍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장 시작하고 나서 사실 약간의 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일부 다시 회복하는 그런 주가 흐름을 좀 보였고요. 그리고 러셀 2000 지수 같은 경우는 0.88% 또 하락을 했다. 그래서 나스닥은 0.34% 상승, S&P 500은 0.23% 상승. 그래서 나스닥과 S&P 500 지수만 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섹터 흐름을 보시게 되면 어제 사실 엔비디아, 이제 브로드컴이죠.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면서 브로드컴과 관련되어 있는 많은 좀 기업들이 같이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테슬라에 대한 급여 패키지 승인 소식에 일단 테슬라가 장중에 7% 넘는 그런 급등을 좀 보여줬다가 일부 좀 회복, 이제 일부 좀 되돌리는 그런 현상을 좀 보여줬었습니다. 그 외에 뭐 구글과 아마존 1%대 넘는 그런 하락을 좀 보여줬었죠. 일부 좀 조정이 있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어제 시장이 뭐 되게 좋았다라고 보기는 좀 그래요. 예, 어제 시장은 뭐 약간 개별적으로 좀 움직이기도 했고, 또 브로드컴에 대한 그 좋은 호실적 발표 때문에 몇몇 기업들이 좀 상승을 했는데 뭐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았다. 일부 조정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보니까 이제 동부 시각으로 4시 30분부터, 예, 아유, 아침부터 이제 영어를 제가 이렇게 보느라 눈이 제가 아우 뜨거운데, 목요일이니까 지금 이제 미국 시간으로 동부 시간으로 4시 30분부터 시작됩니다.
예.
그게 이제 시작돼서 지금 보니까 1시간 정도 지나서 투표를 하고 있는데 이미 이제 전해졌었던 거는 뭐 미리 투표한 데이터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미 이제 구부 능선을 넘었다라고 하죠.
미리 투표 시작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미 그 수치를 넘으면은 예, 뭐 끝까지 볼 필요 없다. 뭐 우린 이겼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이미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내용을 함께 뉴스로 보신 걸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이제 금리와 유가도 잠깐 짚어볼 텐데 금리 조금 떨어졌고 유가도 조금 떨어졌어요.
네네. 예, 맞습니다. 뭐 금리 같은 경우에는 뭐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이제 발표가 되다 보니까 예, 또 소폭 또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네.
일단 뭐 지금 인플레이션 지표가 인플레이션이 좀 어느 정도 잡히는 그런 데이터들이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그래도 약간의 뭐 큰 변동성은 없는 상황이에요. 물론 CPI가 워낙 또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 이후에 뭐 안정적인 그런 상황이지만 뭐 전반적인 섹터는 뭐 그렇게 또 환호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이었고, 인플레이션이 좀 어느 정도 완화된다라는 데이터가 나오다 보니까 뭐 유가도 마찬가지로 일부 78달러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자, 그래서 뭐 일반 지금 유가를 좀 보시게 되면 뭐 전반적인 트렌드 자체는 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최근에 좀 튀어오르는 그런 모습에 여러 뭐 수요가 좀 많아질 것으로 보여진다. 올 여름에 아니다. 뭐 약간의 좀 수요와 공급이 어느 정도 좀 타이트해지면서 우리가 좀 방향을 좀 봐야 될 것 같다. 뭐 여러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유가의 변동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별 소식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기업별 소식 보시게 되면 뭐 브로드컴이 어제 뭐 좋은 또 호실적 발표를 했죠.
급등했죠.
그리고 이제 10대1 주식 분할 발표를 했습니다. 예, 주가가 12%대 급등을 했고요.
네.
사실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로 인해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또 우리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엔비디아가 또 동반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AI 칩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이제 가이던스로 좀 내놓기 때문에 기존 뭐 100억 달러 정도의 매출을 시장에서는 예상을 했었는데 브로드컴에서 guidance로 전망치를 110억 달러, 약 한 10% 정도 올리는 그런 guidance를 보이다 보니까 그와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 특히나 뭐 앞서서 말씀드렸던 뭐 엔비디아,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같은 이러한 기업들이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최근에 애플이 이제 AI에 진출을 하게 되면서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최대 고객 중에 한 명이에요. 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애플의 이제 전체 매출의 20%가 이제 애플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이 또 이제 호재로서 또 작용을 하다 보니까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다음 기업은 시그넷 주얼러스입니다. 1분기 엇갈린 실적 발표에 주가가 마이너스 13%대 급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회사는 뭐 소비자들의 인플레이션 압박, 그리고 경쟁 업체들의 할인, 이 할인이 정말 좀 최근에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가격 경쟁이 좀 심화될 것이다. 이런 부분을 또 이제 회사에서 guidance로 좀 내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일부 타격받을 것이다라는 소식에 좀 급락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데이브 앤 버스터스라는 기업인데 엔터테인먼트 요식업 체인입니다. 체인 기업인데 시장 예상치 하회한 실적 발표에 주가 10%대 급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매출이 뭐 5억 8,800만 달러를 보고를 했어요. 근데 월가 전망치가 6억 2,100만 달러다 보니까 큰 폭의 또 하락을 좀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브로드컴과는 또 반대의 <laughs> 흐름을 보이고 있는 버진 갤럭틱이라는 기업인데 아마 2021년, 2022년 때 뭐 블루 오리진, 스페이스X, 버진 갤럭틱에서 우주 여행을 하고 뭐 그러한 이제 이슈들이 한때 시장에서 크게 또 불을 지폈던 그러한 기업들 중에 하나인데 6월 14일 장 마감 후, 그러니까 미국 시간이죠.
아유. 병합한다면서요?
이제 내일이 될 수 있죠. 예, 근데 1대 20 주식 역분할 승인을 했습니다. 이 역분할이라는 것은 20, 그렇죠.
병합. 네.
역으로 주식이 병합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아니, 뭐 이렇게 어렵게 표현해요? 병합하면 되지 역분할이라고 하죠, 왜?
요거를 리버스라는 단어를 쓰니까 미국에서는 그렇죠.
네. 네. 아,
예, 맞아요.
우리처럼 딱 병합이라는 단어가 없군요.
예, 그래서 리버스라는 단어를 쓰니까 이거를 한글 이제 외신을 보시게 되면은 아마 역분할이라는 단어를 아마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뭐 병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지금 주가 자체가 0.7달러니까 70센트죠.
헷갈리게. 네.
70센트.
이게 상장 폐지될까 봐 지금 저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1달러 위로 이제 유지가 돼야 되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 유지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1대 20, 뭐 병합, 역분할, 뭐 이러한 단어를 쓰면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주가가 마이너스 14% 급락을 했습니다.
아이고.
근데 뭐 버진 갤럭틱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수익이 거의 없는 기업이다 보니까 최근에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지속적인 폭포수 같은, 예, 그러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예, 그런 기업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다음 기업은 킴벌리 클라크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투자 의견 상향 소식, 그리고 목표가 상향 조정을 하게 되면서 115달러에서 160달러로 큰 폭의 목표가 상향 조정을 했어요.
오.
자, 주가가 2%대 상승했고요. 사실 뭐 펄프 그리고 에너지와 같은 원자재 비용 변동에 의해서 좀 안정적인 이익률이 증가될 것 같다. 자, 이러한 평가가 일어나게 되면서 주가가 일부 또 상승했고 목표가 상향 조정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560억 달러 패키지 승인 그리고 회사 법인을 텍사스로 이전하는 안건이 통과되면서 주가가 2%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주주총회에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그런 자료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금 주주총회에서 이제 투표로 인해서 일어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뭐 이제 구분능선을 넘어가는, 그러니까 승인이 되는, 예, 그러한 이제 이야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네네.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울타입니다. 오펜하이머에서 top pick으로 선정했어요, 이번에. 자, 주가가 1%대 상승했고요. 투자 의견을 시장 수익률 상회로 유지하면서 목표가를 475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상승 여력이 22% 정도 되는 그런 모습을 지금의 어떤 주가 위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두 기업은 넥스트 에라 에너지인데 이게 최근에 약간 조정을 좀 줬어요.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바클레이즈에서 투자 의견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주가가 일부 조정을 좀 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과도한 전환 사채로 인해서 overhang이 일어날 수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탈출구가 없다. 자, 이렇게 또 평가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라마운트 글로벌인데 이 파라마운트 글로벌은 뭐 지금 월모브 보셨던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지속적인 합병하겠다, 또 뭐 지연이 됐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또 급등락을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또 이번엔 스카이댄스와의 합병 무산이 나왔어요. <laughs> 예, 지속적으로 뭐 합병하겠다, 무산하겠다, 뭐 이해가 나오다 보니까 또 주가가 또 마이너스 7%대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실적 발표한 기업 어도비의 주가가 17% 가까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역시나 실적 발표 내용이 좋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예상이 4.39달러였는데 4.48달러로 나왔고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52억 9천만 달러를 예상했는데 53억 1천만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대한 가이던스도 연간 가이던스 상향 조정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는 현재 실적도 좋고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라는 모멘텀 덕분에 급등세 보이고 있는 거 확인이 됐습니다.
예.
자, 오늘의 데이터 하나씩 볼 텐데 이제 어제 급등했었던 브로드컴.
브로드컴입니다.
네.
예, 뭐 이거는 너무 좋아서 사실 뭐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화면 한번 보시게 되면 일단 매출 EPS guidance 전부 좋았습니다. 예, 전부 시장 예상치를 좀 상회했고, 특히나 지금 뭐 매출 같은 경우에는 YOY 기준으로 43%가 이제 급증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나왔는데, 오른쪽에서 여러 이제 어떤 사업 구조적인 부분 또는 매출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뭐 하나의 구조적으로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지금 가장 보고 있는 부분이 뭐 물론 매출과 EPS도 괜찮은데요. 지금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매출이 크게 이제 급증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매출 같은 경우에는 점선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시장치 예상치를 조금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소폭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고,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AI 칩 수요에 대한 증가가 일단 가이던스에 대해서 정말 좋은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시장에서 좀 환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브로드컴에 대한 실적 발표지만은 엔비디아 그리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그리고 아리스타 네트워크스 같은 이러한 기업들이 같이 엮이다 보니까 어제 뭐 정말 큰 폭의 상승을 보였고, 엔비디아가 또 다시 애플을 쫓아가는 그런 모습을 어제 또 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이렇게 세 기업의 정말 질주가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브로드컴 차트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10대1 주식 분할이잖아요. 그래서 어제 이게 이제 지금 2022년 10월부터 올라가는 그 수치인데 2022년 10월 마지막 바닥이 420불이었어요.
지금 얼마예요? 1600.
지금 1678불입니다.
왜 저 때 얘기 안 해줬어요? <laughs>
<laughs> 정말 어마어마하죠. 예, 진짜 보면 이거 보면 일부 저 정도 주지도 않고 올라가는 느낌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뭐 지속적인 뭐 엄청난 급등세를 좀 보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10대1 주식 분할이니까 이 10대1 주식 분할 같은 경우에는 7월 15일부터 예, 또 가능합니다.
네.
예, 그래서 7월 15일부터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뭐 엔비디아가 주식 분할하게 되면서 그래도 매수세가 지금 붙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뭐 마찬가지로 상승하다 보니까 지금 브로드컴에 대한 주식 분할도 시장에서는 또 호의적으로 좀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늘 주식 분할에 대해서는 시장 그러니까 S&P 500 그 수익률 대비 항상 아웃퍼폼을 했다.
네.
예, 26% 가까이 늘 상승했던 과거 12개월치의 어떤 그 평균치를 보게 되면 늘 상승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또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빅테크 기업 중에서 메타 정도만 이제 주식 분할이 없었잖아요. 지금 메타 주가가 500불 넘었으니까 트렌드잖아요.
예.
요새 좀 잘 나가면 주식 분할하고, 예, 메타도 기대를 좀 해볼 수 없을까 싶은데 한 5대 1이라도 하면 안 되나?
아, 메타. 예, 많이 올라갔죠. 메타. 예, 제가 한 90달러, 70달러까지 봤었나? 하여튼 엄청나게 빠졌었는데.
네네. 100달러 깨졌었던, 예.
예, 그렇죠. 그때 당시에 PER이 9인가 10이었어요.
근데 지금 500달러가 넘었어요.
가치주다, 이거는. <laughs> 성장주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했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예, 벌써 지금 500달러가 넘어가는, 예.
네.
축하드리고요. 이제 메타도 주식 분할 얘기까지 좀 전달되고 요새 사실 실적 발표 지난번에 했을 때 거의 빅테크 기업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메타만 향후에 대해서 뭔가 비용적인 측면 이야기하면서 좀 주가가 안 좋았었는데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PPI가 발표가 됐는데 이제 도매물가조차도 계속 하향세를 보이고 있어요.
네. 예. 맞습니다. 지금 뭐 생산자 물가지수 제가 어제 뭐 경제지표가 나와서요.
네.
오늘 뭐 저는 뭐 지금 뭐 주주총회, 테슬라 주주총회 외에는 거의 오늘 데이터 위주로 저희가 보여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네.
큰 뉴스가 없었어요, 어제. 그래서 뭐 시장 자체도 이렇게 좀 재미가 없었던 것 같고, 지난번 뭐 경제 지표 보시게 되면 생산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보다 이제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다 보니까 이제 물가가 확실히 잡혀가는 것인가라고 봐야 되는데, 이 물가가 너무 빠르게 급락을 하게 되면 야 잠깐만 이거 경기 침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속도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
속도 조절 잘해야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약간의 또 시장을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많이 또 급락을 하는 것도 좋은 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또 나오는 그런 평가도 좀 있었는데, 일단은 지금 인플레이션 잡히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금리 인하 정책이 그래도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생산자 물가지수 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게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요. 주황색과 지금 요 하늘 색깔. 그래서 이제 헤드라인과 뭐 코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코어 같은 경우에, 헤드라인이죠.
네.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크게 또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코어도 지금 뭐 거의 점 수준으로 거의 뭐 상승폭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지금 2024년 들어서 1월달, 2월달, 3월달 또는 4월달까지 이런 흐름을 봤을 때는 그래도 상승폭이 꼭 있다가 확 빠졌거든요, 이번에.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앞으로 향후 또 CPI가 또 그래도 어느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또 보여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또 이번 5월 코어 PCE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코어 PCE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코어 PCE 같은 경우에는 아마 6월 28일 날에 발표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때 이제 경제지표 발표할 텐데 2% 목표치에 도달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2%대 여기에 전망을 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뭐 어느 정도 정말 마무리까지 좀 잘 찍는 그런 6월 달 경제 지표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갑자기 생각 드는 게 대선에 있는 해가 6월, 7월, 8월이 좋았다.
네. 네. 어떤
제가 앞서서 늘 차트를 좀 보여드렸잖아요.
아. 네, 직전에.
6월, 7월, 8월이 요 3개월이 진짜 좋았다.
마사지?
예, <laughs> 그래서 이 6월 달에 예, 그렇죠.
<laughs> 우리가 경제지표 마사지 한다고 하고 뭐 그런데 지수도 마사지? 네.
예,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이런 경제 지표도 지금 따라주니까 야, 이게 약간의 우연의 일치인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6월 달이 이러한 경제 지표, 매크로 지표로 인해서 또 뭐 주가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개인적으로 갑자기 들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런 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 데이터는 사실 잘 안 믿잖아요.
예.
그들이 이제 뭔가 이제 마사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미국도 가능할까요?
아, 마사지가 안 되게 되지 않을까요?
이거 아니, 그런데 신기하지 않아요?
설마.
어떻게 그때 딱 이렇게 다 가지면서 지표들이 그것도 이제 또 침체 얘기 나오면 안 되니까 적당히 이제 딱 슬로우해지는 게 참 신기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는 이제 테크주 안에서도 종목을 잘 선택해야 하는 이유.
네. 예.
사실 우리가 빅테크, 빅테크 이야기를 하지만 전체 테크 섹터 안에서 다 오른 건 아니잖아요.
거의 이번에는 사실 반도체만 올랐죠.
네.
예, 반도체만 올랐고, 거기에 따라서 빅테크의 쏠림 현상도 분명 있었고요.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은, 지금 뭐 엔비디아부터 해서 뭐 진짜 지수를 끌어올리는 그런 요인이 있는 그러한 기업들 자체가 반도체 또는 반도체 장비 기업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화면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테크 섹터 안에서도 선택을 좀 잘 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가 뭐 제목을 적긴 했는데, S&P 이제 1,500개 기업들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게 S&P 500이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이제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이 두 산업군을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테크 섹터 안에서도 두 산업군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노란색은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 관련된 산업군입니다.
네.
그래서 뭐 정말 엄청난 상승을 지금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하지만 반대로 또 IT 서비스에 관련된 기업들은 뭐 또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약간의 좀 테크 섹터 안에서도 내가 어떤 기업을 선택했냐에 따라서 명암이 좀 갈리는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뭐 여기에 이 노란색의 이 상승폭의 대부분 차지하는 그 기업들을 보게 되면 빅테크가 아마 대다수를 좀 차지할 것 같고요.
네.
예, 나머지 기업들은 다들 아신 뭐 예서 유니티 같은 기업들, 예, 그런 기업들은 뭐 최근에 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그러한 비슷한 기업들은 뭐 조금 지속적인 좀 조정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6월 거의 중순까지 진행되고 있는 그 시장 상황 속에서 분석을 좀 해보자면, 네, 뭐.
예, 뭐 예, 같은 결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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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예, 같은 제가 지금 <laughs> 예, 예, 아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압니다. 예, 넘어가시죠.
예.
네.
<laughs> 자, 그리고 일단 강세장이 일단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laughs> 강세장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 강세장이 얼마나 지속될까라는 부분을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제 표를 한번 보시게 되면, 물론 팩트셋 자료입니다.
네. 네. 네.
지금 과거 이제 월별로 보게 되면, 월로 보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61개월 정도가 강세장이 지속됐다. 이렇게 약 한 5년 정도가 지속됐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 많은 차트를 보게 되면은 강세장은 길게 가고 약세장은 좀 가파르게 빠지지만 좀 단기적으로 빨리 끝나고, 그리고 다시 강세장이 좀 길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과거 많이 보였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한 20개월 정도가 강세장으로 지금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과거의 강세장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낮은 수치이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여력, 물론 그 안에서는 여러 valuation이나 뭐 시장에서 여러 평가가 나올 것이고 이게 버블이냐 아니냐, 실적이 기반이 되냐 안 되냐 뭐 여러 의견이 나오겠지만 예, 지금의 강세장은 조금 더 지속이 되지 않겠느냐 해서 이런 이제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음.
그래서 과거에 정말 길었던 강세장과 비교했을 때 지금 뭐 20개월 정도면 조금 더 우리가 upside를 좀 봐도 되지 않을까, 예, 이러한 부분.
음. 네. 음.
그리고 AI라는 메가 트렌드가 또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그리고 요거는 좀 넘어갈게요. 요거 넘어가고 일론 머스크 요거 얘기하죠.
음. 마음대로 하세요. 네.
네.
<laughs> 예.
<laughs> 자, 일론 머스크 주주총회에서 급여 패키지 승인 관련된 뉴스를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laughs>
예, 한번 보시게 되면 일론 머스크가 빅토리를 선언했다.
네. 빅토리.
예, 빅토리를 선언했다라는 이제 기사고요. 이건 텔레그래프에서 나왔는데 일단 뭐 화면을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이 주황색 자체가 이게 승인이 되냐 안 되냐에 대한 어떠한 개런티 되는, 예, 그러한 뭐라 할까요?
뭐.
데드라인이라는 표현은 아니고 구분능선?
그냥 저는 구분능선이라는 클래식한 표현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구분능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지속적으로 좀 이어왔어요.
무슨 포인트가 있을 텐데, 맞아. 마치 매치 포인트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몇 점 이상 나오면은 그냥 경기 끝까지 안 하고 종료하는 것처럼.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요거를 넘어가게 되면 일단 승인이 되는 그러한 선인데 지금 과거 이제 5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인 어떤 투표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속적으로 올라가다가 요번에 이제 주주총회를 앞두고 급격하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에 시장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승인이 된 걸로 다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음. 네. 음.
그리고 기관들의 어떤 치열한 투표가 좀 있었어요. 예, 보시게 되면 뭐 노르웨이에 있는 국부펀드 같은 경우에는 반대를 했고, 베론 캐피탈은 또 승인을 했고, 그리고 아크인베스트는 뭐 당연히 승인했는데 아크인베스트가 사실 상당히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테슬라를 상대적으로.
네. 음. 네. 오, 여전히.
예. 그리고 이제 상위 여러 기관 투자자들에 있어서는 이제 발표를 안 했던 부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추가적으로 저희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일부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승인과 또는 뭐 반대 의사를 뭐 분명하게 표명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음.
개인 투자자들이 압도적인 승인을 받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이 이제 결국에는 구분능선을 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이제 시장에서는 많은 이야기가 있어요. 오늘 테슬라를 보셨던 분들은 야, 이게 지금 급여 패키지가 승인이 됐고 AI에 대한 어떤 개발 또는 앞으로 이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 대해서 크게 뭐 전 세계 최고의 기업을 만들겠다, 거기다 yes라는 대답까지 했는데 2%대 상승을 했거든요.
음. 음.
물론 7%대까지 올라갔고 결국에는 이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아마 조금은 좀 실망하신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애프터마켓에서. 어떤 실망을 했을까요?
뭐 좀 급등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아, 주가의 급등을 하지 않아서 실망.
예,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왜 이렇게 크게 힘을 받지 못하지라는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한편에서는 이 테슬라에 대해서 이제 약간 우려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차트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사실 테슬라가 여러 수요, 전기차 수요 둔화에 따라서 많은 이제 데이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테슬라 모델별 재고가 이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지금 또. 그러니까 지금 6월 13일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어제죠. 예, 어제 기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뭐 모델 할 것 없이 전반적으로 또 재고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물론 지금 AI에 대한 기대감도 좋지만 지금 테슬라의 어떤 펀더멘탈적인 부분, 지금 수요 둔화, 전기차가 많이 팔려야 되고 이런 실적이 좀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이 모델별 재고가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또 한편에서는 또 우려가 있는 상황이다. 예, 그래서 AI에 대한 또는 이 급여 패키지가 단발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의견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차트도 같이 한번 참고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법원에서 이게 또 통과 그 판결을 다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도 뭐 향후 우리가 좀 follow-up을 좀 해야 되는, 예, 그런 부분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테슬라 소식까지 전달을 해드렸고요. 오늘도 바쁘다 바빠 금요일 함께한 월가 뉴스레터는 YMZ 박종훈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근형, 이선영, 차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3PRO 멤버십 3PRO 앱에서 확인하세요.